자, 이번 강의는 윈도우10 최적화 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윈도우10 파일 공유하는 방법을 어떻게 하면 파일 공유를 하겠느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전번 강의에서는 윈도우 7 파일 공유 방법을 말씀드렸는데요. 윈도우10 파일 공유도 거의 비슷합니다. 예. 그래서 파일 공유는 뭐냐면 보통 우리가 사무실이나 뭐 가정에서 보면은 공유기를 써서 어떤 그 ISP 라인이 하나 들어와서 공유기 WAN 포트에 물리고 허브에다가 공유기 허브에다가 PC를 여러 개 물려서 우리가 그 PC들을 쓰고 있죠. PC들을. 보통 요즘은 가정에도 보면 뭐 PC가 한 대 이상 있는 집이 꽤 많아요. 뭐 부모님 쓰시는 컴퓨터, 또 뭐 자제분들이 쓰는 뭐 게임용 컴퓨터, 뭐 또 학교 갖고 다니는 노트북 해서 보통 뭐 두 대 이상이 되는 집이 꽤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ISP 라인에 라인을 하나 받아서 공유기가 이 여러 대의 이 PC를, 그죠? PC나 이런 것들을 그 시분할을 해서 동시에 인터넷 쓰는 것처럼 구현해 주죠. 이 유무선 공유기는 보통 보면 안에 허브하고 라우터라는 기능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허브는 PC끼리만 연결해 줄 수 있지만은 인터넷이라는 라인을 하나 받아서 인터넷을 동시에 쓰려 그러면은 이 안에 라우터 기능이 들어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걔가 이제 그 인터넷을 동시에 쓸 수 있게끔 그 안에서 이 시분할을 해주는 거죠. Time sharing이라고 보통 얘기하는데, 그래서 뭐 이 공유기가 너 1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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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또 1초. 그래서 꼭 전용 회선을 혼자 쓰는 것처럼 이렇게 우리가 보이는 거죠. 이렇게 쓰다 보니까 이 PC가 여러 대가 있다 그러면은 이 파일들을 가지고 있는 게 있을 거예요. 이런 파일들을, 이 파일들을 서로 공유를 해야 되는데, 야, 너 1번 PC에 있는 거 너 파일 있지, 만든 거 좀 나한테 줘. 그럼 예전에는 뭐 USB나 아니면은 뭐 외장하드에 담아서 야, 연결해서 이거 써, 그렇게 했는데, 이 네트워크가 구축되어 있는 장점은 뭐냐면 파일 공유하고 디바이스 공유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런 장점을 이용하는 거죠. 그래서 뭐 1번 PC에 어떤 문서를 하나 공유해 놓으면은, 그죠? 2번 PC에서 필요한 데이터를 가져가고 또 필요한 데이터를 얘한테 주고 서로 할 수 있는 거죠. 그게 네트워크 공유의 장점이다 이거죠. 근데 윈도우 7이나 윈도우 10이나 파일 공유를 하려면은 공유 설정을 네트워크 공유 센터에서 공유 설정을 먼저 해줘야 돼요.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그 공유를 설정해 주냐 하면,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그 윈도우 10에 들어가면 이런 알림 영역이 있죠. 알림 영역에 보면 여기 네트워크 아이콘이 있어요. 여기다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하게 되면 팝업 메뉴에서 여기 네트워크 및 공유센터 열기라는 아이콘이 있어요. 요걸 클릭을 하는 거죠. 이거는 지금 PC가 6대 있다면 6대가 다 이 설정을 먼저 해줘야 돼요. 그래야 공유가 가능합니다. 파일 공유라든가 프린터 공유를 가능하게 해주는 거죠. 자, 이래서 들어가는 거죠. 들어가면은 이제 이런 창이 떠요. 이런 창이 뜨면 여기서 고급 공유 설정 변경이라는 이 아이콘이 있습니다. 이걸 클릭합니다. 그럼 요런 이제 또 이 창이 뜨면서 여러 가지 그 기본 설정하는 방법이 있는데, 네트워크 검색 켜기 보통 밑에 되어 있을 거예요. 네트워크 검색 켜기에다가 체크를 하시고 파일 및 프린터 공유 켜기에 체크를 합니다. 그리고 또 스크롤 바로 쭉 내려오게 되면 맨 밑에 다른 건 만지지 마시고요. 맨 밑에 암호 보호 공유 끄기라는 게 있어요. 거기다 체크를 하시고 켜기로 되어 있을 거예요. 암호 보호 공유 끄기에 체크를 하시고 변경 내용을 저장하게 되면 일단은 내 컴퓨터에 공유 설정은 끝난 겁니다. 그래야지 이렇게 해놔야지 이제 일단 기본적인 공유 되는 거죠. 자, 그러면 내가 내 문서 데이터라는 폴더에다가 지금 어떤 데이터를 6대 PC가 있다 그러면 공통으로 사용할 거를 1번 사용자가 만들었어요. 똑같은 문서를 6사람이 다 만들 필요는 없지 않습니까? 하나를 만들어서 집어넣었어요. 그러면 2번, 3번, 4번, 5번, 6번 PC가 공유해 놨으니까 얘를 가져가겠죠. 그러면 공유 환경은 설정됐지만 이제 뭐냐면 내가 특정 문서를 공유하겠다. 그럼 이 문서도 공유 설정을 해줘야 되겠죠. 그럼 내 문서에다가 오른쪽 마우스를 커서를 놓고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게 되면 이 팝업 메뉴가 뜨죠. 팝업 메뉴에서 속성을 클릭합니다. 속성을 클릭하면 문서 데이터라는, 즉 요 문서 폴더라는 문서 데이터라는 이 속성 창이 나와요. 거기서 먼저 공유 탭을 클릭을 하면 맨 밑에 고급 공유라는 게 있어요. 고급 공유. 요걸 먼저 우리가 클릭을 합니다. 아이콘을. 넘어가면 현재는 아마 이게 체크마크가 풀어져 있을 거예요. 선택한 폴더 공유. 요거를 내가 공유를 하겠다 그러면 여기다 체크마크를 하시고 적용 확인을 합니다. 적용 확인 전에 먼저 권한을 설정해야 되겠죠. 권한을 클릭하게 되면은 여기 맨 위에 everyone이라는 게 기본적으로 돼 있어요. 이게 없는 사람은 요 추가를 눌러서 추가를 하면 되겠죠. 보통은 다 있습니다. everyone을 체크를 하고 모든 권한에서 요 모든 권한에 체크마크 풀어져 있는 거를 체크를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적용 확인을 누릅니다.
그러면 이제 그 밑에 됐으니까 이제 적용 확인을 눌러서 공유는 이제 설정이 된 거죠. 그럼 이제 보안 쪽을 손을 대야 되겠죠. 그러면 보안 탭으로 들어가는 거죠. 이제 아까는 공유를 했지만 이제 보안 탭으로 들어가는 거죠. 누르게 되면 이런 메뉴가 뜨는데 여기서 편집을 누릅니다. 편집 아이콘을 누르고 들어가면 또 이런 게 떠요. 이런 게 뜨면은 여기서 추가라는 아이콘을 누르세요. 추가를 누르게 되면 이런 창이 또 뜨죠. 여기에서 everyone이라는 것을 입력을 하고 확인키를 누릅니다. everyone 확인. 그걸 다음으로 넘어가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 단계에서 이제 최종 이제 적용 확인을 하고 닫기를 클릭합니다. 그러면은 다시 문서 데이터 속성에 들어가서 공유 탭을 보면 아까는 그 문서가 공유가 안 돼 있지만 여기 보면 됐죠. 이 BROAD PC, 브로드 PC에 대해서 이 문서 데이터가 공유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표시가 되죠. 그러면 1번 PC에 있는, 즉 이 브로드 PC에 있는 문서 데이터는 공유가 되어 있으니까 다른 PC에서 얘를 갖다 쓰기만 하면 되겠죠. 또 2번 PC가 어떤 문서 폴더다. 그럼 문서 폴더를 아까처럼 공유를 시키면은 또 1번하고 3번, 4번, 5번, 6번 PC가 가져갈 수 있겠죠. 그죠? 이런 식으로 내가 만든 문서 데이터를 다른 사람이 쓸 수 있게 하려 그러면 그 문서 폴더를 이렇게 공유를 이렇게 시켜야 된다는 거죠. 그럼 아까 네트워크 공유센터에서 공유 설정이 끝났죠. 그 다음에 문서도 공유했죠. 그럼 끝난 거죠. 자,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브로드 PC에서 공유한 폴더를 이제 특정 PC, 뭐 2번 이외, 1번 이외 PC가 이제 쓸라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자, 일단 아까 공유 문서를 한 데는 이 브로드 PC죠. 브로드 PC에서 문서 데이터를 공유시킨 거죠. 이 데이터를. 그러면 타 PC에서 이제 이거를 가지고 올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그 방법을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일단은 탐색기, 바탕화면에 있는 탐색기를 클릭하게 되면 이런 창이 뜨죠. 여기서 네트워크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네트워크. 그러면 공유되어 있는 PC들이 쭉 이렇게 나타나요. 이렇게 쭉 나타납니다. 이렇게. 그러면 아까 공유되어 있는 문서가 어떤 PC죠? 바로 요 브로드 PC죠. 브로드 PC. 요거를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여기 보면 그림에 보면 이렇게 이 네트워크에 공유되어 있다는 이런 표시가 나오죠. 여기서 비로소 브로드 PC에 있는 그 문서 데이터가 보이는 거죠. 여기서 공유를 해놨기 때문에 내가 쓸 수가 있는 거예요. 여기 들어가서. 자, 그래서 그걸 폴더를 클릭하게 되면 아까 문서가 하나 작성된 이 문서가 나옵니다. 그럼 이거를 열어서 수정을 하거나 아니면 복사를 하거나 그렇게 쓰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문서 파일 하나를 공용으로 놓고 여러 PC에서 공용으로 쓸 수 있는 방법이 이런 방법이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네트워크를 눌렀는데 그 공유한 PC를 문서를 들어가기 위해서 했는데 아무것도 안 나타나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이런 현상이 글쎄 공유기 쪽의 어떤 문제인지 어떤 네트워크의 collision 충돌 문제인지 몰라도 이런 경우가 생길 때가 있어요. 공유 PC가 네트워크로 접근이 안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럼 어떡하냐면 우리가 다른 방법을 쓸 수가 있죠. 자, 어떡하냐면 시작 메뉴를 클릭하게 되면 여기 열기라는 요 공간이 보여요. 여기다가 원화 표시 두 개하고 지금 공유되어 있는 그 문서 폴더에 PC 있죠? 컴퓨터 이름 있다고 그랬죠? 그게 브로드 PC라고 그랬죠? 따따 브로드 다시 PC를 하고 엔터를 딱 치게 되면 여기 문서에 이렇게 나타납니다. 이런 현상이 종종 있어요. 그러면 그렇게 들어가시면 돼요. 앞에다 원화 표시 두 개, 컴퓨터 이름을 치게 되면 이 문서 데이터가 보이는 거죠. 똑같이 아까처럼 공유되어 있는 게 내 컴퓨터로 들어왔잖아요. 그죠? 그러면 들어가서 이 문서를 뭐 수정하거나 복사해 올 수 있죠. 그래서 네트워크로 그 윈도우 7에서 이 네트워크로 이 보이지 않을 때는 아까처럼 앞에 원화 표시 두 개에다가 컴퓨터 이름을 치면, 물론 뭐 상대방이 공유되는 컴퓨터 이름을 알아야 되겠죠. 그 사람을 물어보면 되겠죠. 야, 네 컴퓨터 이름이 뭐냐? 뭐 내 컴퓨터 오른쪽 속성 들어가면 컴퓨터 이름이 나오니까 뭐야 이름이, 그러면 물어서 거기다 치면 되겠죠. 그런 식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이 이제 이 방법입니다. 의외로 뭐 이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여러분들이 한번 참조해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윈도우 10에서 파일 공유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강의가 도움되었으면요, 구독 클릭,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요. 다음번 더 좋은 컨텐츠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